안녕하세요. 롱자입니다. 빙하. 여러분, 오늘 영상 내용 들어보시고 괜찮으면 부탁드리건대 주변에 공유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던 시나리오가 한 가지가 있는데 제 시나리오예요. 왜냐면 제가 개인이어서 확인할 방법이 아예 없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그쪽으로 가는 느낌이 너무 강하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또 이성적이고 영리하시잖아요. 그 사람들과 전혀 다르게. 그러니까 들어보시고 나서 한번 감상을 해보시고 내용이 괜찮으면은 주변에 공유하면서 다 같이 생각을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유 되시면 구독하기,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멤버십 운영하고 있고요. 아래 링크 통해서 내용들 확인 가능하세요. 응원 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이번에 관세협상 15% 잘했다는 분들 있잖아요. 정말 많이 모자란 분들이세요. 근거 있어요. 15%도 못 받았으면은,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관세협상 있잖아요. 관세협상은 당연히 하는 거예요. 어느 대통령이었어도 좀 똑같이 얘기할 거예요. 대통령 인정하고 싶지도 않지만 인정 안 하지만 어쨌건 어느 사람이 그 자리에 앉아 있어도, 심지어 내가 앉아 있어도 관세협상은 돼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자유롭게 댓글 다세요. 그 정신병자라는 증거니까. 여러분 중에 누가 그 자리에 앉아 있어도 관세협상은 돼요. 왜냐면은 <laughs> 여러분 한국은요, 미국이랑 동맹국이에요. 원래 관세협상이 안 될 리가 없어요. 그럼 말 자체가 안 돼요. 중요한 거는 이번 정권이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게 머리가 거의 속에 아무것도 안 들었잖아요. 그냥 선동당하니까 25%로 겁을 준 거예요. 공포정치. 야 25%야. 25% 한다. 야 트럼프가 25%래. 언론이 계속 25%, 25%, 25%. 그럼 사람들의 기준이 뭐예요? 25% 큰일 났다. 25% 아니라니까. 25%가 기준이 아니에요. 다들 왜 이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 교육 수준 높잖아요. 이게 뭐 하는 겁니까? 25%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했을 때 25%고 그게 아니면은 15%가 기준점이에요. 아시겠어요? 이번 이거 협상 실패예요. 이 전문가분들이, 제가 그래도 시간을 갖고 전문가분들 평가를 들어봤거든요. 정말 실망했습니다. 물론 현재 정권이 얼마나 무서운지는 알고 있지만 지성인이란 분들이 인터뷰 안 하시고 이상한 분들이 인터뷰하면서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잘한 협상입니까? 그리고 또 언론에 뭐예요? 고성이 오갔다 뭐만은 지켰다? 또 선동, 추앙, 여기가 북한입니까? 자, 이제부터는 좀 객관적인 얘기를 할게요. 자, 트럼프는요, 보통 인간이 아니에요. 저는 그냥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럼 트럼프가 한국한테 바라는 건 뭘까요? 일단 원하는 거 있겠죠? 반중해라, 친미해라, 같이 싸우자. 중국이 대만 침략하면은 같이 싸우자. 그런데 이게 지금 잘 안 되잖아요. 네, 이게 잘 안 된다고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관세 25% 가능해요. 끝까지 버텼으면. 그런데 약점을 보였죠. 이재명이 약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지지율 폭락할까봐. 그것만은 지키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거 하나 가지려고 어떤 길을 걸어왔는데 흔들리니까 트럼프가 보다가 끝에 뭐 우리는 혈맹이다 이딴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또 하니까 아, 이 사람 약점이 이거구나. 이 관세 몇 프로, 25%냐 15%냐 이게 중요하구나. 이걸 제가 봤을 때 꿰뚫어 봤어요. 그런데 트럼프 입장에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트럼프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이거 딴 얘기하는 거면 댓글 다세요. 저희 우리 마찬가지예요. 냉정하게 하세요. 트럼프가 원하는 건 한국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을 뺏어오는 거다. 모든 국가한테 그렇게 했어요. 모든 국가한테. 그럼 한국한테 뺏을 게 뭐예요? 중국이 한국에 팔아먹는 것들 다. 그리고 농수산, 기타 등등등. 근데 나머지는 이미 솔직히 어느 정도 돼 있잖아요. 방위나 주한미군이나 돼 있는데 중국이 한국에 팔아먹을 거 미국이 뺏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앞으로 미국 물건 다 받아들여라. 그리고 미국 물건에 관세 붙이지 말아라. 기가 막히죠. 지금 한국 사람들이, 그분들이, 우린 아니에요. 명확히 합시다. 얼마나 멍청하냐면은 제가 그대로 설명해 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축구 경기가 있어요. 축구 경기가 있는데 3대 3이에요. 3대 3. 그럼 비긴 거잖아요. 일본을 예를 든 거예요. 3대 3. 근데 3대 3이니까 한국은 지금 어디에 초점이 맞춘 거냐면 3골만 넣자. 3골만 넣자. 근데 어떻게 했어요? 3대 6이야. 미국은 비과세거든요. 3대 6이면 진 거죠. 근데 3대 3인데 대통령이 시킨 거예요. 야, 3, 3골만 넣어. 다 필요 없어. 나 지지율 지금 폭락하게 생겼으니까 3골만 넣어. 네 다리가 부러지더라도 3골만 넣어. 그리고 생색내면 돼. 3골 넣었죠. 근데 미국이 6골 넣었네. 일본은 일본 대 미국 3대 3, 한국은 한국 대 미국 3대 6이라고요. 졌다고. 이게 맞아요. 왜? 미국 물건 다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지금 미국 측이랑 한국 측이 얘기가 달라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정상회담 하기로 했죠. 여러분 봐봐요. 정상회담을 왜 갑자기 할까요? 전략적이죠. 관세 협상이 끝났다는데 미국 측이랑 우리랑 지금 얘기가 다르다고요. 그럼 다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그쵸? 나중에 정상회담 하면요, 당연히 트럼프가 끌어당깁니다. 그러면 한국은 앞으로 미국 물건 다 받아들여야 돼요. 그 와중에 관세 0이에요. 한국은 나갈 때 15인데 미국은 0이에요. 우리 원래 FTA였잖아요. 예전에 지금 민주당 이재명 마찬가지고 FTA 이거 완전 개거품 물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그 소고기 있잖아요. 광우병 이런 거 얼마나 난리쳤어요. FTA가 뭐예요? 서로 관세 빵빵이죠. 이것도 난리를 쳤으면서 미국 물건 들어온다고. 우리는 관세가 15인데 미국은 0이라고요. 그럼 이게 납득이 돼요? 제가 뭐라 그랬죠? 이럴 바에는 관세를 25%를 맞으면서 이재명이 버티는 게 차라리 낫다. 왜냐면 그들이 얘기하던 가치관을 지키기 위해서는 25% 때려 맞더라도 안 된다. 미국 나가라. 우린 중국으로 갈 거다. 이걸 정직하게 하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시나리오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우리가 이성이 얼마나 마비가 됐었는지 이거 댓글 좀 많이 부탁드려요. 여러분, 그동안 코스피 시장 올라간 거요. 전 이거 잘 몰라요. 이 주식시장 자체는 제가 미래를 맞추는 능력이 없어요. 왜냐면 지금 이거 미래 맞춘다고 지금 하는 사람들이 되게 잘 나가잖아요. 난 거기에 끼고 싶진 않아요. 미래는 몰라요. 그리고 코스피 시장 미래를 맞출 정도면요, 방송할 필요 없는 건 맞죠. 부동산이랑 완전 달라요. 왜 올랐는지 설명할 수 있어요? 아, 기업이 잘 나가서, 기업 상황이 좋아져서, 한국 경제가 좋아서, 수출이 잘 돼서. 윤석열 대통령이 방산이랑 원자력이랑 조선은 살려놓은 게 맞아요. 근데 나머지 사업은요, 지금 그렇게 좋아요? 근데 오를 수도 있어요. 주식이니까. 그런데 사업이 너무 힘든데 주가가 올라가면서 해석을 어떻게 했어요? 지네 멋대로. 옛날에 했던 말 싹 뒤집으면서 지네 멋대로 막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저한테 얘기했잖아요. 관세 협상 끝나면은 이재명이 똑똑해서 잘할 거니까 관세 협상 끝나면 4,000피 간다 그랬잖아요. 그럼 제가 뭐라 그랬죠? 나는 납득이 안 된다. 그리고 주식이 올라간 것도 납득이 안 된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사는 것도 납득이 안 된다. 그래서 내 시나리오는 뭐냐? 이거 차이나 머니다. 중국 머니다. 중국 머니가 미국 등 펀드 형태로 이거 국가 세탁을 해서 들어오는 돈이다. 이유는 이재명 공약이었으니까. 여러분, 역대 대통령 중에서, 세계적 대통령 중에서 진짜 후진국 빼고 대통령이 5,000피를 만들겠다? 4,000피를 만들겠다? 이게 말이 돼요? 주식시장은 기업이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데 약속한 그대로 갔어요. 난 이게 더 이상하다고요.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이건 신도 못해요. 그런데 외국인 자본이 계속 유입이 됐어요. 한국 경제는 이렇게 안 좋은데 누구 돈일까? 이재명이 약속을 했다면 만약에 아, 이거 차이나 머니 넣어달라. 내 공약이다. 지지율 올리겠다. 대신에 이 나라를 너한테 갖다 바칠 테니까 차이나 머니를 넣어달라. 그래서 중국 머니를 계속 넣어서 올리다가 관세 25%를 때려 맞다. 만약에 중국 편을 들기 위해서 트럼프의 반기를 들고 25% 때려 맞았다? 전 그래도 모른다고 했어요. 모른다. 이 돈 자체가 이상하기 때문에 한국 국민들의 공포성 머니는 빠져나가겠지만 해외 자본은 더 들어올 수도 있다. 차이나 머니 가능해요. 돈이 그만큼 많으니까. 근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미국한테 국가를 이렇게 열고 개방하고 중국을 밀어내는 스텝을 밟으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영수증을 내놓을 것이다. 그리고 청구서를 내밀 것이다. 여태까지 해줬던 거랑 앞으로 나한테 복구하라 이거죠. 했던 거. 그럼 뭐예요? 돈을 빼겠죠. 그럼 환율 올라가겠죠. 환율 올라가면서 주식이 내려갈 거예요. 자, 제 말이 틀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세 협상 15%가 선방하고 잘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상황을 설명해 보세요. 지금 오늘 코스피 한 5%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본을 보세요. 일본, 일본, 일본 15%, 일본 15%, 일본 15% 받고 날라갔습니다. 주가 시장. 한국 이게 뭐예요? 난 그리고 여태까지 코스피 시장 올라간 거 맞췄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는 말도 안 된다고 봐요. 왜냐면은 저도 주식 공부를 한다니까요. 지난 한 3년, 4년 펼쳐놓고 봐보세요. 말이 안 돼요. 똑같은 말을 다르게 하고 있어요. 한국 지금 기업이 좋아진 게 뭐가 있는데요. 그리고 여러분 상식적으로 노란봉투법 이런 거 통과되고 있는데 기업이 좋아진다고요? 말이 돼요? 공부를 하시는 분이라면.
여태까지 이재명 당선되고 갑자기 외국인 자본이 막 들어왔어요. 그 타이밍도 미국 주식도 살아날 때고 타이밍도 좀 그래요 사실. 근데 이것까지 구차하게 얘기 안 할게요. 막 들어오다가 관세 협상 잘했다면서요? 잘했는데 돈이 빠져나가. 중국한테 예쁜 말만 하면 계속 돈이 들어오는데 중국한테 반하는 얘기를 하니까 내려가. 왜냐면 중국 물건 대신에 미국 물건 받아야 되거든. 그리고 미국 물건 받는 걸로 끝이 아니에요. 분기별로 검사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 만나야 돼요. 트럼프만 만난다, 분기별로 검사 받는다, 그리고 미국한테 관세 안 붙이다는 얘기 나오자마자 외국인들이 발을 빼고 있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말이 돼요? 미국한테 문을 열었잖아요, 기업이. 근데 주가가 올라가는 게 정상 아니에요? 정도껏이라면 제가 막 코스피가 0.1% 내려갔다 이런 걸로 안 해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또 선반영에 뭐 기대 수요가 이런 얘기 할 텐데 그래도 여러분 불확실성이었잖아요. 이 관세 협상 내용의 결과가 불확실성이었는데 지금 결과가 나왔는데 왜 거꾸로 반응하냐고요. 어떠세요? 제 시나리오대로 차이나 머니였다가 중국이 만약에 지금 이거 듣고 열받아서 돈을 빼는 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예요. 경고. 경고. 야, 잘해라. 친미하지 마라. 너 만난다면서? 어? 만난다고? 우리 행사에 안 온다면서. 왜 걔는 만나? 야, 또 너 정상회담 한 다음에 뭐 할 거야? 너 이제 대통령 자리에 앉으니까 눈에 뵈는 게 없어? 양지로 간 거 같아? 네가 그 자리에 혼자 올라간 거 같아? 우리 잊었어? 우리 힘 좀 보여줄까? 야, 돈 빼. 이거 그래요. 음모론 시나리오 맞습니다. 인정할게요. 그런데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저는 지금만 이상하다는 게 아니에요. 그동안 올라갔던 거 그리고 지금 내려가는 거. 어떠세요? 그러니까 전 오히려 더 편한 게 제가 주식 관련 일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말씀드리는 건데 전 그동안 올라간 것도 진짜 이해가 안 됐거든요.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왜 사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리고 뭐 유동성이 풀리지 않았냐? 그건 제가 공부하는 영역이잖아요. 유동성이 제대로 뭐가 풀렸는데요? 선반영? 그건 가능하죠. 뭐 화폐가 살아있는데 주식시장은 그런 속도로 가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이거 뭐가 있어도 진짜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나중에 차차 드러나겠죠. 그래서 여러분 감히 말씀드리건대 만약에 이재명 지지하시고 지금 너무 좋았잖아요. 그럼 오늘 많이 사세요. 여러분들 저한테 맨날 얘기하시잖아요. 오늘 완전 바겐세일이네요. 이제 관세 협상도 잘 됐겠다. 앞으로 좋은 일만 남았으니까 오늘 전재산 올빵하세요, 여러분. 전 여러분 올빵하고 막 영끌하는 거 관심도 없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뭐 돈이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근데 우리 분들은 의심하고 아시죠? 이성이 깨어있는 여러분 의심하고 또 의심하고 조심하고 또 조심합시다. 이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거 좀 말씀드려보고 싶었고 그동안 제가 쭉 얘기했던 시나리오가 이거예요. 중국을 기반으로 뭔가 있다. 차이나 머니. 중국 기반으로 뭔가 있다.
중국 돈이면 충분히 코스피 정도 올리거든요. 코스피 시장이 전 세계 주식시장에 몇 프로 차지하더라? 2%, 2%가 안 돼. 1.8%인가? 얼마 안 돼요. 요만해요. 차이나 머니로 돌리면은 뭐 전 세계 파이에 몇 프로 내겠습니까? 20, 30% 넘어갈 텐데 엄청나죠. 그 이상일 수도 있거든요. 감춰진 것까지 따지면은. 그러면 가능하죠. 얼마든지 흔들 수 있죠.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봐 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관세 협상 내용은 제가 추가로 영상 더 올릴 거예요. 할 말 많습니다. 이건 실패라니까 여러분. 도대체 왜 이러세요? 좀 깨어납시다. 이게 성공이라고요? 아니 여러분. <laughs> 아니 여러분, 그 자동차를 만약에 자동차를 할인받았다고 쳐요. 자동차를 원래 가격보다 싸게 샀어요. 싸게 샀는데 거기에 붙는 추가 옵션이 많으면 어떡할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자동차를 막 예를 5천만 원인데 4천만 원에 할인받아서 샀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에 수리비가 계속 들어가요. 이해되세요? 5천만 원짜리 차를 우리가 노력해서 4천만 원에 사왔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면 수리비가 3천만 원. 그럼 5천만 원의 차를 7천만 원에 산 거예요. 이걸 자랑하고 있는 거거든요. 거의 비슷해요, 사실. 앞으로 들어갈 돈이 더 많으니까. 7천만 원도 아니, 한 1억에 산 거거든요. 이거 따지면. 왜들 좋아할까? 좋아하는 것 자체가 부럽습니다. 저는 그게 안 돼가지고. 그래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 관세 얘기 계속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응원하겠습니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